오케이. 자, 요렇게 보여요? 요렇게 1인용 피자 요 비어있는 자리는 어디 갔을까요? 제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 자, 그리고 요거. Yes. 이거 진짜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 간편하고 좋아. 재료 손질만 해놓으면 이렇게 피자 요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빵 샌드위치. 그래서 사실은 야채가 좀 부족해서 제가 그냥 막 있는 거 갖고만 했는데요. 요렇게 해도 맛있는 거야. 근데 양배추가 있으면 양배추를 좀 썰어 넣어도 될 것 같고, 양상추가 있으면 양상추 좀 썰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요, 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하고 보니까 우리 접시도 막 주황주황한데 이 막 안에 재료도 치즈가 들어가니까 막 노랑노랑하잖아요. 색깔이 안 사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 앞에 편의점 가가지고 이거 뭐지? 허브 훔쳐왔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직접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간단하게 일단 내가 하나 맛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건 좀 식었어. 아까 내가 만든 거라서. 최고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햄버거는 우리 애들 줘야 돼서 먹으면 안 돼. 그래서 집에 출출할 때 저녁에 맥주 한잔 할 때 이 또띠아 피자 한 개가 최고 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 헤라님 어서오세요. 일단 요 사진 한 장 찍고. 이렇게. 이렇게. 저는 1인 기업이라 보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 해야 돼요, 이런 거. <laughs> 너무 맛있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우리가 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딱 덮어놓으면 돼요. 집에 갈 때까지. 그러면 집에 갈 때 딱 들고 가면 되고, 요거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요렇게 딱 덮어놓으니까 깜짝같죠? 먼지도 안 들어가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블로썸 볼이 진짜 두루두루 많이 쓰인다. 아, 여기다 담을 걸 맞죠? 색깔이 배색이 되게. 아, 팀장이 색깔 센스가 없다. 자, 그래서 요건 잠깐 내려놓고 이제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잠깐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 궁금하세요? 나 이 밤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자, 요거 일단 국수 메이커, 어제 국수 만드는 건 보셨을 테고, 그래서 이 통이요 또 쓸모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쓸모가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빵 같은 거 갖고 오면요, 빵 같은 거 갖고 오면 빵을 담기에 이게 만만한 통이 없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생긴 빵통도 있었어요. 근데 빵을 담아놓으니까 끝내준 거야. 식빵 사가 한 줄 딱 넣어놓으니까. 이래 안 쓸 때는 국수 안 삶고 파스타 안 삶을 때는 이렇게 해가 빵통으로 쓰고, 국수 삶고 파스타 쓸 때는 파스타 삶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뚜껑은 접시로도 쓸 수 있고 버릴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는데 일단 또띠아 피자부터 제가 만들어 볼게요. 그럼 또띠아 피자 재료를 봐야 되잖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재료 또띠아. 자, 오늘은 일 안 합니다. 요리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또띠아. 이건 원래 냉동실에 있던 또띠아를 꺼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장갑 끼고 소리소에 소를 준비를 못했네. 그래서 이렇게 딱 해가, 자, 재료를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첫 번째 재료. 짜라란, 짠짠짠. 어제 애호박을 이렇게 spiral로 이렇게 채쳐놨잖아요. 그래서 애호박을 얇게 써는 것보다 이렇게 채친 거를 올리니까 훨씬 더 부드럽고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애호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피자니까 햄! 이렇게 잘라놓은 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진짜 한수. 파프리카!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서 그러니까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렇게 보면 다 보여. 이렇게 보면 조금 안 보여도 이렇게 유리창으로 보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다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고구마. 고구마도 우리 필러로 이렇게 얇게 착착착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니까 금방 익는 거지. 이렇게 피자에 넣어도. 그래서 이렇게 고구마까지 이렇게 재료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치즈. 짠! 모짜렐라 치즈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자, 요 일단 브런치 메이커. 이거 집에 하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옆집 아줌마 커피 한 잔 물어 오래 가지고 기다리봐라. 빵 사올 필요 없다. 기다리봐라. 해야 또띠아 한 개 턱 올리고, 또띠아를 요래 한 개 딱 올리고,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긴 해요. 나 원래 있던 거라서. 케찹이어도 좋고 피자 소스가 있으면 피자 소스도 좋습니다. 이렇게 발라 처발처발 아시죠? 이래갖고 처발처발 소스를 먼저 이렇게 처발처발 해줍니다. 자, 이렇게 막 튀고 난리가 났다 또. <laughs> 이렇게 속에 재료를 좀 얹을 거니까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처발처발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가세로 <laughs> 가세? 자, 요 가장자리로 고구마를 붙여줘요.
이렇게 이쪽 가장자리 있죠? 원 가장자리로 이렇게 고구마 무스처럼 고구마를 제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고구마를 지금 필러로 아주 얇게 이렇게 뭐 깎았잖아요. 그러니까 고구마가 정말 잘 익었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 맛이 한층 달달한 것이 먹기 좋게 이렇게. 자, 제가 보이시죠? 이렇게 가세로 고구마 쫙 얇게 요렇게 우리 필러로 요래 갈아놓은 거를 이렇게 딱 묻히고, 자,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파프리카 깔별로 올려줘야지. 그래, 동글동글. 날이 갈수록 실력이 늘어요. 원래 실력이 좋았다고 좀 해주면 안 돼? 원래부터 실력이 좋았다고 좀 해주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요. 왜? 도구들이 좋으니까 못하면 진짜 바보나 못하지. 뭐 이렇게가 재료 손질해갖고. 보이세요? 요렇게. 고구마 또띠아 피자인데, 그 다음에, 애호박을 먼저 얹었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 색깔이 그거 한데. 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뭘 먼저 얹은들 어차피 치즈 올라가면 다 똑같더라고요. 자, 요렇게. 근데 그 파프리카 좀 보이는 게 예쁘기는 하거든요. 요렇게 초록초록을 얹어주시고, 보이죠? 요렇게 얹고, 이제 그 위에 햄을 이렇게 얹어줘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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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 눌리갖고. 우리 애들은 햄을 좋아하니까 오늘 이거 해주면 되게 좋아할 거, 이거 해갖고 갖고 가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재료 손질해갖고 요 원터치 프레쉬는 우리 집에 브런치 재료 요렇게 딱 해갖고 놔둬놓고 요렇게. 자, 보이시나요? 보이죠? 네, 예. 자, 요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치즈를 또띠아, 자, 요 모짜렐라 치즈를 요렇게 한껏 올려주시고, 한껏 올려주고, 나는 치즈를 좀 좋아해. 바삭바삭하게 좀 뭘 먹고 싶어. 요렇게 하면 여기다가 노란 치즈를 한 개 더 얹어줘요. 응? 노란 치즈도 요 있지요? 자, 보면 이렇게 한 손으로 딱 열어가 노란 치즈 딱 요렇게 꺼내갖고, 그러니까 요 미니 슬림들은 해도 되지. 새우살을 얹어도 되고, 미니 슬립은 그냥 요 슬림 라인들은 요렇게 우리 집에 브런치 재료들을 요렇게 넣어서 보관하면 딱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대박이야. 이게 맛이 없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지금. 그렇지만 샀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손으로 요렇게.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요, 2분 30초면 딱 돼. 대박, 깜짝 놀랐잖아요. 자, 일단 전자레인지에 넣어볼게요.
자, 요렇게 2분 30초 만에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닫아 넣고, 자, 이제 고구마는 필요가 없어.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자, 원터치 이제 피자 재료는 들어가시고, 그러면 무슨 재료가 나와야 될까요? 지금은 샌드위치 재료가 나와야지. 샌드위치 재료. 그래서 또띠아도 넣고, 이렇게 하고, 자, 샌드위치 재료는요, 요 에그메이커에다 할 건데 색깔이 다르죠? 요건 제 거 원래 있던 거. 자, 요 에그메이커에다가 해볼 텐데요. 자, 우리가 햄을 따로 굽고 계란을 따로 굽고 뭐 또 치즈를 따로 녹이고 하려면 작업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제가 금방 해보니까 이게 너무 간단하게 되는 거예요. 뭔가 봤더니 일단 햄을 두 장을 밑에 깔아줘요. 이게 패티가 두 개가 딱 나오거든요. 생긴 게 그래 생겼잖아, 땅콩처럼. 자, 영희님 어서오세요. 늦었네요. 닭가슴살 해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자, 일단 햄을 먼저 깔아줬어요, 저는. 왜냐면 그래야 계란물이 잘 묻을 것 같아서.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우리가 만약에 패티를 굽는다고 생각하면 작업도 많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럴 건데, 지금 보시면 요렇게 넣고 계란을 자, 두 개를 넣어요. 갖고, 자, 여러분 요 계란 푸는 거 다 있지요? 그래, 탁탁 풀어주는 거지. 소리 좋고 기술, 그러니까 손을 많이 안 흔들어도 야는 거품을 많이 내는 기라. 이렇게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아, 네, 지금 요리하고 있어요. 요리 아니고 그냥 브런치, 저녁 간식 뭐 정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햄 위로 계란을 부어줘요. 사실 이 흰자 노른자를 따로 해볼까도 생각했는데요. 그거는 이제 각자 집에서 연구해서 하시는 걸로. 그래서 내가 양배추를 넣고 싶으면 양배추를 넣어도 되고 한데 저는 없으니까 패스하고 이제 치즈 두 개를 위에 얹어줄게요. 그러면은 보세요. 지금 따로 작업해야 될 거를 한 군데 지금 뭐 전자레인지가 안 돌아가고 있어. 엄마야. 전자레인지가 안 돌아가고 있었어. 자, 이렇게 얹으면은 계란이 조금 이렇게 부풀어 오르기는 하는데요. 아까처럼 저렇게 패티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두 개 패티 아침에 바쁠 때 뭐 밥 있잖아요. 밥 대신에 요렇게 햄버거 패티 요 만들어가지고 신랑이랑 내랑 우리 아랑 내랑 먹고 나가면은, 아니면 요렇게가 몇 개 만들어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뭐가 있게요? 토마토! 토마토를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는 조금 이따가 조개 다 되고 나면 요것도 2분 30초만 하면 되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제가 만들 거고요. 요렇게 하고 나면 이제 패티가 아까 그 뭐지? 햄버거 만든 것처럼 그렇게 나오죠. 그러면 탁 잘라갖고 요래 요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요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뭐 양배추나 양상추를 추가해도 좋은데 요렇게 간단하게 해서 브런치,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야식으로 드시기에도 가볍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요 브런치 메이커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여러분 보셨죠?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요 파스타 메이커나 또는 이 뭐 에그 메이커나 필요에 따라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필요에 따라 할 게 아닌 거지 지금 이거는. 그럼 뭐 해야 돼요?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세트로 해야지 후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활용을 해보면서 물론 이럴 수 있죠. 가정에서 매일매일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나는 샌드위치를 잘 해먹고 조금 브런치를 좋아한다 이러면 매일매일 해먹을 수 있고 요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 해독 주스를 만들어 먹으니까 양배추는 항상 있지요. 그러면 지금 요 에그 메이커들은 여러분이 직접 사용해 보셔야 알 수 있는데 이 느낌은. 왜냐하면 요 증기 배출구가요 특별한 기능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샌드위치 패티를 만들어 봐도 촉촉하게 빠른 시간 안에 가능하다라는 거고, 지금 행사가 너무 좋잖아. 근데 자, 한번 볼게요. 행사 어떻게 하는지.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브런치 메이커 그리고 요 파스타 메이커를 사면 원래 요거를 줬지만 먹고 지금 더블로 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무조건 세트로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요렇게 봤더니 행사가 진짜 대박 미친 행사 아니에요. 오늘 밤은 삐딱하게, 좀 삐딱하게 나와봐서 이불로 삐딱하게 나왔어요. 나 삐딱하게 하려고. <laughs> 그래서 보니까 다 됐답니다. 지금 바로 꺼내지 마라 했지요. 한국 사람들은 요렇게 띠띠리리리 소리가 나고 나면 숨을 한번 골아야 돼. 이제 전자레인지가 다 됐구나 하고 이제 가서 열어야 돼. 너무 급하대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짜라란 짠짠짠. 자, 요 브런치 메이커, 파스타 메이커, 에그 메이커 3개를 구매 동시 구매 시 짜란! 요렇게 spiral과 요즘 키친투에 공짜로 준다잖아요. 와우! 박수 치세요. 박수! 박수 안 칩니까? 박수! 어제 저희 디비님 요거 먹으면 뜨거워서 죽는다고 하는 거 보셨죠? 자, 요거 요렇게 나왔어요. 와우. 근데 고구마랑 애호박이 다 익었을까요? 안 익었을까요? 완전 다 익었지. 완전 완전. 진짜 대박적이지. 그래서 요렇게 보면 엄청 촉촉하게, 이 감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전자레인지와는 완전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풀세트로 구매하는데도 금액이 여러분이 원래 제품을 다 가져가는 금액은 17만 7천원. 17만 7천원인데 여러분이 내는 금액이 10만 8,900원. 와우! 원래 제품을 다